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6장 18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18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세 절이라 다 함께 큰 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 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노아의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 중에는 하나님 말씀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고 명확한 예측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행동으로 옮긴 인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조차 전혀 알지 못한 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정들었던 고향 산천을 버리고 목적지도 없이 무작정 떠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결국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온 아브라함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롭다라고 칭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고 의롭다라고 평가를 하신 그 기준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창세기 3장 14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임을 확신했던 것이지요. 창세기 15장으로 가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노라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한 명의 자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말씀도 굳게 믿었습니다.
히브리어로 믿는다라는 말을 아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쓰는 아멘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이 아만에서 나온 뜻입니다. 아만의 원뜻은 확실하게 한다, 그리고 믿는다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쉬운 성경으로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눈에 보이지도 않고 분명하지 않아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마음과 입을 통하여 고백하고 행동으로 옮길 때 그야말로 진짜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노아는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듣고 그 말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무려 120년 동안이나 홍수의 징조가 전혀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노아의 믿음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하늘에 먹구름 한 점 없는 상태에서도 홍수가 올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방주를 준비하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노아 역시 진짜 믿음, 요새 말로 찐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창세기 6장 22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라고 구름 한 조각 없는 하늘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온 땅을 집어삼킬 만큼이나 많은 비가 40일 동안이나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3층 높이로 큰 방주를 만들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지금 당장은 이 말씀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지만은 노아는 불평 한마디 없이 다 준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노아가 만든 방주의 크기를 오늘날의 계산법을 한번 따져보았습니다. 길이가 135m, 넓이가 22.5m, 높이가 13.5m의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축구 경기장 약 105m보다 더 긴 배였습니다. 이 큰 배를 노아와 7명의 가족들만 동참하여 만들었기에 매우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직접 나무를 자르고 옮겼습니다. 그것을 조립하고 심지어는 역청으로 칠까지 했습니다. 과연 8명의 힘으로 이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것도 120년 동안 쉬지 않고 꾸준하게 만들었다는 것은 쉽게 수긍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노아는 기쁨으로 방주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매우 힘들고 고통이 따랐지만 노아는 하나님 말씀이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순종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노아의 홍수 이후에 방주 안에 들어간 생명을 가진 존재는 모두 살았죠. 그러나 반대로 방주 안에 들어가지 못한 존재는 모두 죽었습니다. 창세기 6장 18절과 28절, 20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안 나옵니까? 예. 그러나 노아는 내가 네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맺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새로운 인간의 역사가 바로 노아로부터 시작되도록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사실 아담으로부터 시작했던 인류는 홍수로 인하여 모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홍수 이후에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새로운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오늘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을 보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비록 우리가 죄로 인하여 실패하고 넘어졌다 할지라도 때로는 불신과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얼마 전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인하여 사망자의 숫자가 무려 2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인 WHO는 이번 지진으로 인해서 전체 사망자 수가 2만 명을 넘을 수 있다라고 이미 전망한 바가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미국의 지질조사국에서는 이번 지진으로 인하여 사망한 사망자의 수가 무려 10만 명 이상이 넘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피해 지역 곳곳에서 사랑하는 자녀를 잃은 부모님들의 절규가 보는 이들의 가슴을 저미게 하고 있고, 또 부모 잃은 아이들의 통곡 소리가 우리의 가슴을 찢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온 세계인들이 큰 고통을 겪고 있고, 그리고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아까운 생명을 잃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인간 삶의 전반적인 모습을 바꾸어 놓기까지 하였습니다. 세계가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빠져 있고 지진으로 인하여 인간의 생명이 순식간에 날아가고, 제 아무리 코로나의 공포가 우리 주위를 맴돌아도 우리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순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에 따라 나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 나아갈 때 우리는 코로나 이후에 새로운 삶을 시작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노아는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로부터 인류가 새롭게 시작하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비록 우리 지금의 상황이 힘들고 불가능해 보인다 할지라도, 또한 뚜렷하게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할 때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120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묵묵하게 방주를 만든 노아의 끈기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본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노아가 보여준 진짜 믿음을 닮아서 하나님을 향한 진짜 믿음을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아 시대는 아주 심히 부패한 시대였습니다. 창세기 6장 5절과 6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처럼 노아 시대는 죄악이 가득한 시대요, 사람의 마음이 약하여 하나님을 탄식케 하여 아주 근심하게 만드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세상의 악함과 세상의 죄악은 하나님을 그처럼 슬프게 했고 탄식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과 사람을 처음 창조하실 때에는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좋아하셨다는 말씀이 창세기 1장에서만 무려 7번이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경은 노아를 당대 의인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6장 8절과 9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성경은 노아에게 엄청나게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아무런 도덕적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뜻입니다.
죄악이 판을 치는 시대에 홀로 의롭게 산다는 것은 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불의의 물결이 홍수처럼 밀려드는 그런 때에 혼자만이 그것을 경건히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평가를 보고 노아를 전혀 죄성이 없는 사람으로 평가를 하거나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그는 우리와 똑같은 죄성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노아가 의롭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큰 믿음을 지킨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가 구원을 얻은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실 그는 홍수가 끝난 후에 포도를 심어서 거기에서 난 포도로 술을 만들어 마셨습니다. 그리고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잠을 잤고 자기를 흉본 아들을 저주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노아는 한 번도 제 충동을 느껴보지 못한 완전한 의인이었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노아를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고 표현한 이 성경의 평가는 과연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창세기의 저자인 모세는 노아의 그 승리의 생애를 기록하려 할 때 먼저 기록한 말씀은 창세기 6장 8절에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신 그 말씀이었습니다. 성경은 노아의 생애를 기록하기에 앞서서 그가 어떻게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던가를 먼저 기록한 것을 우리는 주의 깊게 읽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죄도 짓고 폭력도 휘두르고 싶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간섭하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죄가 그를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찰거머리처럼 달라붙은 채 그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자신감을 잃게 하든지 더 뻔뻔스럽게 만들어버립니다. 죄는 사람을 결코 순수한 상태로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죄는 사람의 양심을 갉아먹습니다. 죄를 짓고 나면 자신감을 잃게 되고 완전히 의욕을 상실하든지 아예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얼굴이 두꺼워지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노아는 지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벨의 피 제사입니다.
아벨의 제사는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제사였기 때문에 아주 중요했습니다. 아벨의 피제사에는 사람의 양심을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노아는 심판이 있을 것을 믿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에 대비하여 자신의 남은 삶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그 순간을 대비하여 우리 모두 남은 삶을 근본적으로 뜯어고치고 근본적으로 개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언약에 포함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묵묵하게 방주를 만든 노아처럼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굳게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남은 삶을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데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